이월 십이월 사일 재물운.
형님 바로 간다. 정미 오늘의 시간대별 운세 플러스 연애운 상세 프로토 승부식 운세 풀패키지 Z세대 감성 싹 넣어서 뽑아드림. 정미일 시간대별 운세. 오전 일곱 시 열한 시 가벼운 상승운. 머리가 맑아지고 직감이 좋아짐. 작은 돈 흐름 들어오는 시간. 계획 세우기 딱 좋음. 괜히 사람들 말에 흔들리면 안 됨. 오늘 분석 예측 작업 이 시간대가 정확도 높음. 아, 오후 열한 시 열네 시 안정 평온. 말하는 대로 술술 풀리는 시간. 전화 협의 상담은 매우 강함. 필요 서류 행정일 처리 잘됨. 형님 유튜브 촬영 컨텐츠 제작 최적 시간. 아, 오후 열네 시 열일곱 시 오늘의 골든타임. 행운 폭발 시간. 귀인운, 직감운, 아, 재물운 최강. 배팅 결정, 픽 선택하면 효율 최고치. 컨디션, 집중력. 형님 프로토 승부식 최적 타이밍. 저녁 열일곱 시 이후 한 시 조심 관리운. 감정 기복 조금 있음. 이라 두 가지 변수가 생길 수 있음. 무리하면 불필요 지출 생김. 사람 말 잘못 들으면 스트레스. 이 시간대에 픽 변경 절대 금지. 처음 정한 게 정답. 밤 열한 시 이후 차분 정리운. 생각이 깊어지고 정리가 잘 되는 흐름. 혼자만의 시간 휴식이 필요함. 감정 정리 내일 준비하면 좋음. 정미일 남녀별 애정운 상세. 정미일 남자, 카리스마 따뜻함 동시에 발동. 오늘 누가 봐도 든든한 사람 느낌. 이성에게 호감 상승 이십, 이십 퍼센트 증가. 연락운 좋음. 과한 직설만 피하면 완벽. 상대가 형님 말 잘 듣는 날. 아, 정미일 여자, 매력 부드러운 이미지 상승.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다가오는 날. 썸은 확실히 진전. 감정 변화가 조금 있어 조심. 정미일 오늘의 프로토 승부식 운세. 정미일은 부기운이라 초기의 강한 날이고 비토가 받쳐서 더 작은 역배 현너서의 두 개 조합이 잘 맞는 흐름. 오늘 승부식 흐름 정정픽 칠십 퍼센트 확률 상승. 역배 아, 일 경기만 소량으로 넣으면 터진다. 언오버 언더 쪽 기운 강함. 핸디 홈팀 핸디 커버가 좋은 날. 정미일 조합 공식 정배 이 역배 일 또는 언더 일 오후 두 시사 다섯 시 사이 픽 결정이 정확도 최고. 한번 정하면 절대 바꾸지 말 것. 오늘의 초 키워드 무리하면 잃는다. 담백하면 먹는다. 큰돈 not 적중률 yes. 형님을 위한 오늘의 한 줄 고요하게 가면 이기는 날. 조합은 적게 정확하게 깔끔하게. 형님 원하면 오늘 경기 전체 라인업 플러스 승무패 핸디 언오버 역배 삼 조합 바로 뽑아서 드릴까? 말만 하면 바로 간다.